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서부정류장 근처에 있는 자운영 토탈 패션, 네, 옷가게에 예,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아, 옆에 꽃집도 있고요. 예, 맛있는 오뎅 떡볶이, 네, 가게도 있네요. 네, 자운영 옷가게로 지금 가, 가고 있습니다. 그 옆에 보니까 또 바지락 칼국수 맛있는 또 김밥집도 있네요. 골라 먹는 열 가지 꼬마 김밥도 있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꼬마 김밥이 있고요. 오, 자운영 토탈 패션이 있네요. 무대복 액세서리. 예쁜 옷 사고 많아요. 적혀 있습니다. 네, 자운영, 예, 토탈 패션에 지금 왔습니다. 아, 유리문에 자운영 토탈 패션에 적혀 있네요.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자운영, 예, 무대복 액세서리 전문점입니다. 자, 당기세요. 한번 다, 당겼습니다. 어, 들어가자마자 지금 이렇게 보니까 모자가 반짝반짝거리는 모자와 선글라스, 네, 보입니다. 지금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서부정류장 근처에 있는 자운영 토탈 패션, 예, 무대복과 의상을 관람하고 계십니다. 저는 명품 가수, 작사 가수, 엠씨 가수, 경산 엠씨 가수 김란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여기 쇼핑을 하러 왔는데요. 보이시나요? 네, 아주 깔끔하게 지금 정방 정리 아주 잘 돼 있네. 아직 주인 안 만났습니다. 자, 이쁘죠? 이렇게. 자, 요 옷이 또 뭐냐면은 저도 지금 입고 있는데요. 네, 브래지어 겸용입니다. 반짝이 너무 이뻐요. 요거 입고 위에 하나 뭐 살짝 하나 걸쳐도 되고, 그죠? 저도 오늘 입고 왔습니다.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뻐요. 이렇게 아주 이뻐요. 너무 이뻐요. 반짝반짝 보석이 반짝반짝, 큐백이 반짝반짝, 다이아몬드 큐백이 반짝반짝거리고 있습니다. 자, 어디 볼까요? 신발도 너무 이뻐요. 어머나, 노란색 신발 너무 이뻐요. 자, 운동화도 너무 이쁘죠? 네, 신발이 아주 이쁩니다. 자, 벨트. 네, 벨트 이렇게 있고요. 벨트도 가지가지 색깔이 또 여러 가지 많이 있네요. 이것도 뭐예요? 가방. 예, 휴대폰 넣는 가방인데 보석이 반짝반짝거립니다. 야, 명품 가방이 또 이렇게 있고요. 자, 네. 모자. 네. 자, 이 넘어갑니다. 예. 어깨에 붙이는 반짝이 보석. 자, 목걸이 너무 이쁘죠? 그리고 머리띠 보이시나요? 머리띠는 또 이렇게 사서 모자에다가 또 꼽았으면 또 더 이쁘고요. 목걸이. 자, 빛나는 보석 목걸이와 귀걸이가 세트입니다. 이거 세트. 보이시나요? 그리고 팔찌. 네.
목걸이 올라갑니다. 자, 귀걸이, 목걸이. 자, 여기에 뭐 무대복과 액세서리 전문점이다 보니까 명품이 많겠죠. 엄청납니다. 머리에 하는 것도 많고요. 요건 귀걸이도 이렇게 있고요. 색깔별로 주문하면 또 색깔별로 또 이렇게 주시고요. 이렇게 머리에 보이시나요? 빨간색도 있고 이렇게 보이세요? 색깔별로 있고요. 목걸이도 이렇게 머리 단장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보이죠? 이게 이제 하나하나 보면 너무너무 이쁜데 너무 많으니까 뭐가 이쁜지를 모르겠습니다. 귀걸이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귀걸이. 이렇게 긴 귀걸이 보셨나요? 이렇게 큐빅이 걸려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귀걸이. 저도 있는데요. 요 귀걸이는 한쪽만 쪄도 이쁘더라고요. 또 목걸이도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자, 코사지. 네, 코사지도 색깔별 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또 화장하는데 기본이 마스카라. 그리고 옛날에는 마스카라 많이 올렸는데 요즘은 속눈썹을 많이 하죠. 속눈썹. 반짝이 속눈썹. 예. 속눈썹도 이러고요. 반지. 요 반지는 또 이제 어, 우아하게 자태로운 한복 반지네요. 이뻐요. 자, 어, 이거 너무 이쁩니다. 저도 요거 선물 받은 게 있는데 크리스탈, 예, 팔찌와 반지입니다. 반지. 예. 백화점에서는 억수로 비싸요. 엄청나게 비싸요. 근데 여기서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반지도 있고요. 제도 쪘어요. 반지가. 이쁘죠? 네. 목걸이도 이쁘고요. 자, 예, 옷, 반지, 시계, 오만 거 다 했습니다. 자, 한번 들어볼까요? 자, 옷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개씩 한 개씩 터치해서 보시면 또 더 예쁠 겁니다. 예, 드레스는 저 안쪽에 있고요. 네, 이쪽으로는 또 모자를 또 이렇게 장식해 놓으시고, 자, 여기도 이렇게 반짝이 보이시나요? 핑크색 반짝이, 치마, 바지. 예, 제가 좋아하는 반짝이. 네, 본인 취향에 맞춰 다 했으니까 또 구경해 보시면 또 새로운 맛을 느끼실 겁니다. 모자고요. 자, 여기는 옷, 쫄쫄이 바지, 반짝이 쫄쫄이 바지입니다. 요거는 자, 이렇게 있고요. 신발도 이렇게 있고요. 어, 꽃신도 있네요. 꽃신. 어머나, 꽃신을 진짜 얼마 만에 볼까요? 너무 이뻐요, 꽃신이. 아우, 너무 이뻐요. 아우, 이 꽃신이 마음에 들어요. 나는 이뻐요. 신발 무수가 뭐 뭔지 모르겠네. 물어봐야 되겠어요, 주인한테. 자, 부츠도 있어요. 부츠. 검은 색깔, 흰 색깔, 옆에 또 반짝이 부츠. 아, 너무 이뻐요. 그죠? 자, 액세서리 포도. 머리핀. 이쁘죠? 머리핀. 어머나, 머리핀 요래 생긴 것도 있네요. 이런 머리핀 처음 봤는데, 이건 뭐, 뭐 어디 쓰는지 모르, 물어봐야 되겠다. 이거, 이거 어디에 쓰는 거예요, 이거는?
아, 머리 뒤에다가 하는 거예요? 어머야, 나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 너무 이뻐요. 하여튼. 자, 귀걸이. 예. 요것도 귀걸이, 요것도 귀걸이. 보이시나요? 이쁜 게 너무너무 많아요. 자, 코사지 쪽으로 갑니다. 핀도 되고 코사지도 되고. 보이시나요? 목걸이. 자, 여러분들은 요거를 제품이 마음에 들면은 터치하셔가지고 스크린 하셔가지고 확대해서 보시면은 정확하게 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영상을 찍기 때문에 천천히 찍을 수가 없어요. 요것도 가방이에요. 가방. 가방. 이쁜 가방. 소품 가방이죠. 이것도 소품 가방이에요. 보석만 해도 엄청나죠. 근데 가격은 저렴하게 판답니다. 네, 요거는 요거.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드레스 이제 홈으로 왔습니다. 드레스 홈으로. 너무 이쁘죠, 드레스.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쫙 내려가고, 자, 올라갑니다. 또 쫙 올라가고, 쫙 올라가고, 내려가고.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이뻐요. 모자도 또 이렇게 쫙 있어요. 모자도 있고요. 자, 맨 드레스입니다. 밑에 다 있고요. 저 드레스 또 있습니다. 위에서 내려가는 게 있고요. 자, 옷도 너무너무 많고 깔끔하게 많이 정리 잘 됐네요. 자, 이 코사지 한번 보세요. 색깔별 입맛대로 다 했습니다. 이게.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건요, 나비 코사지인데 코사지 한번 보세요. 이만큼 커요, 코사지가. 이렇게 커요. 이게 붙었어요. 이렇게. 보라 색깔, 노랑 색깔 보이시나요? 자, 요 정장, 정장들이 있고요. 너무 이쁘죠? 자, 여기 정장, 정장. 그죠? 예, 마장에도 있고 정장도 있고. 요거는 또 목, 목에 요즘 또 세련된, 예, 마후라. 이쁘더라고. 깔끔하게 이쁘죠? 이쁘죠? 요것도 마후라랍니다. 마후라 색깔별 다 했어요. 주문하면 또 갖다 드리고. 노란색도 있고요. 분홍색도 있고, 이제 보니까 흰색도 있고. 그지? 너무 감사합니다. 이쁩니다. 하여튼 이쁜 거 구경 잘하고요. 저도 이제 영상 다 찍었으니까 또 물건 한번 다시 한번 관찰해서 보고, 예, 쇼핑을 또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서부정류장 근처에 있는 자운영 토탈 패션입니다. 여러분 구경하러 오시고 커피 드시러 오세요. 사랑합니다. 저는 가수 김난희였습니다. 바이바이.